이찬원, 편지, 콘서트 라이브 클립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 TOP6. 기사 입력 2023년 12월 10일 13시 23분. 엑스포츠뉴스 이정범 기자. 2023 이찬원 콘서트 원데이의 편지 콘서트 라이브 클립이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 6위에 올랐다. 지난 12월 7일 이찬원 공식 유튜브 채널 이찬원, 일명 또튜브에는 2023 콘서트 라이브 원데이의 편지라는 제목의 라이브 실황 클립이 게재됐다. 영상 속에는 기타를 연주하며 관객과 함께 편지를 부르는 이찬원의 콘서트 실황이 담겨 있다. 그는 팬들의 노래를 유도하며 직접 가사를 알려줬으며 노래하는 팬들의 모습을 사랑스러운 눈길로 바라보았다. 또한 간주 중에는 객석을 향해 여러분 정말 최고의 순간인 것 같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며 진심을 전하기도 했다. 이에 영상은 팬들의 높은 관심 속에 12월 8일 기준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 6위에 올랐다. 이러한 순위는 그의 남다른 인기를 실감케 한다. 한편 이찬원은 지난 7일 오후 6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이찬원 2023 콘서트 라이브 원데이 음원을 공개했다. 콘서트 라이브 앨범에는 애절한 호소력이 인상적인 타이틀곡 왜 돌아보오 포함 가는 세월, 내 하나의 사랑은 가고, 님은 먼 곳에, 편지 등 총 5곡의 음원이 수록됐다. 더불어 이찬원은 오는 23일부터 25일까지 서울 올림픽공원 올림픽홀, 30일부터 1월 1일까지 대구 EXCO 동관 6홀에서 2023 이찬원 콘서트 찬스 감사제를 개최한다.